안녕하세요. 저는 9년 동안 꾸준히 크로스핏을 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제가 처음 운동을 시작했던 때와는 달리 요즘 크로스핏 장비 필수템이라고 불리는 게 엄청 많아졌더라고요. 여기저기서 필수라고 올라오는 정보들을 보다가 엥? 저게 필수라고? 저걸 다 사야 된다고? 싶은 순간이 많아서 기본적인 기능에 충실한데 없으면 불편해지는 장비들을 추천하게 되었습니다. 수행 능력을 확 끌어올릴 프리미엄 장비보다는 딱 필수적이고 기본적인 기능에 충실한 장비들만 갖추고 싶은 저 같은 스타일의 누군가에게, 또는 크로스핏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신 분들, 크로스핏을 시작하실 크리니 분들이 도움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먼저 필수 장비 신발입니다. 당연한 소리를 하고 있다고요? 아닙니다. 크로스핏을 하기에 그냥 시중에 파는 신발을 신고 해도 상관은 없지만 여러분들이 피해야 할 신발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런닝화입니다. 런닝화를 보시면 바닥이 곡선 형태인데요. 이런 형태의 신발은 스쿼트 동작이 많고 발바닥 전체를 지지해야 하는 운동인 크로스핏에 큰 방해가 됩니다. 두 번째는 에어가 들어간 굽이 높은 신발입니다. 크로스핏은 점프하는 동작도 많은데요. 점프하는 동작이 많이 있는 날엔 아주 큰 방해가 될 수 있거나 또는 큰 부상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간혹 이런 신발을 신으면 점프력이 좋아져서 좋은 거 아닌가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동작이 자주 바뀌는 크로스핏은 점프 후 높은 곳에서 빠르게 내려와야 하기 때문에 발목에 큰 무리가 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크로스핏에 맞는 신발은 어떤 걸까요? 물론 가장 잘 맞는 신발은 크로스핏화겠지만 이 운동이 나와 잘 맞는지 아닌지 모르는 상태에서 바로 크로스핏화를 구매하기에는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신발은 굽이 낮고 바닥이 평평한 신발입니다. 예를 들면 집에 반스 같은 단화가 있다면 그걸 신으시면 됩니다. 바닥의 지면 반발력을 이용하는 크로스핏을 하기에는 이런 신발이 딱 좋은 장비입니다. 두 번째 필수 장비는 운동복입니다. 뭐야? 운동하러 갔는데 운동복은 당연한 거잖아 라고 하시겠지만 제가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운동복 재질 중에도 신축성이 좋은 소재와 그렇지 않은 소재가 있습니다. 크로스핏 운동은 내가 움직일 수 있는 몸의 모든 가동 범위를 사용해야 하는 운동이기 때문에 늘어나지 않는 소재의 운동복을 입고 하다가 바지가 터지고 찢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저도 경험을 해봤기에 여러분들은 꼭 신축성이 좋은 운동복을 입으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 필수 장비는 이 장비는 크로스핏 시작 전에 필요할까? 하다가 크로스핏을 시작하고 나서는 아, 사야겠다 하는 장비인데요. 바로 손바닥 보호대입니다. 크로스핏을 하고 계신 분들은 공감을 하실 텐데요. 운동 가방 안에 무조건 두세 개 필수적으로 들어가 있는 장비입니다. 혹여나 손바닥 보호대를 깜빡하면 괜히 마음이 불안해지는 그런 장비입니다. 크로스핏에는 체조 운동도 포함되어 있는데요. 이 체조 운동들을 할 때 손바닥과 철봉이 반복적으로 맞닿으면서 손바닥이 굉장히 아픕니다. 그걸 방지하기 위한 장비이고 손바닥 보호대를 사용하면 수행 능력 향상에 도움이 되니 사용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제가 사용하는 손바닥 보호대 상품 링크는 고정 댓글을 확인하시면 됩니다. 어떠셨나요? 크로스핏을 처음 접하는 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길 바라는 마음에 영상을 만들게 되었고, 화려한 프리미엄 장비보다 필수적이고 기본적인 기능에 충실한 3가지 장비로 꾸준히 건강하게 운동하시길 바라면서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